아, 그 잡았다가 왜 살려주니?
그것도 생명이래서 보면 살려주겠지. 그럼 잡지 말던가, 어?
아, 그럼 언니 생명이라 말하면 언니 돼지고기 먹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건 낚시인데 나
그건 생명 아니야, 그러면? 잉어가 생명이에요?
됐다. 돼지고기 말하지 마라. 내 좋아하는 거는. 얘는.
자기 좋아하는 걸 다치지 못하게 하면서. 네, 비타민 썰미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김보빈입니다.
비타민 썰미입니다. 네, 아우 우리 보빈 언니 요즘.
니 날 잡아라 아주 그냥. 탈랄란지 뭔지 그 힘에 빠져가. 나를 집에 지금 밤 열두 시 반인데 지금 집에도 안 보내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.
언니야, 자유 대한민국에 와서 그럼 뭐 호락호락하게 살 줄 알았니? 이리 열심히 살아야지.
니 요,
그래, 사람 밥 벌어먹고 살 게 아니야.
니 요즘에 무슨 멍이 있니?
너네 탈랄라 먹니다.
아이고 미쳐 들어와.
또 무슨 또 이제 혁명적인 주제를 꺼내려고 나한테 멍이라고 물어보냐.
아니 내 아는 지인이 날 보고 그러는 거야. 고기 먹겠는가 물어보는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무슨 고기요 했더니 자기 낚시질 한대. 낚시질 하는데 어 물고기 잉어.
응. 물고기? 어어, 잉어 좋지.
그래가지고 어 그것도 야 낚시질해서 그 이만큼 가지다 어디라 먹니? 그래서 한 마리만 갖다 달라 했거든. 그러니까 뭐 이런지 아니 또 이렇게 다시 풀어줘야 된대.
응.
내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랐잖아. 고기 잡고 가져오는 게 아니고 또 풀어준대.
어.
집에 어 놔준대.
물에다 놔줘? 근데 왜 잡아?
그 낚싯대를 물 안에 탁 엮고서 냈지. 앉아서 딱 이러고 있는 그게 어, 어, 그 사람이 자기 멍이 있다더라.
낚시멍. 아, 그래 언니 날 이제 멍, 멍, 그 불멍.
그래 나 나는
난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이 고기 잡으러 가는 줄 알았는데 그럼 그 사람들 뭘 세월 잡으러 가는 거야?
낚싯대를 이제 하나 둘 이렇게 다 펼쳐놓고서 냈잖아. 그 손맛에 그
아니 아니 이 토크 들으면 북한 사람들 열불난다. 이 뭐 하는 거니 지금? 아니 손맛이 좋아. 그럼 자기 먹을 것이지 먹지도 않으면서.
어.
그러고 북한에서는 잡을 고기도 없는데 여긴 지금 이, 이 도대체 이 뭐 하는 거야?
근데 왜 그 내하고 해보니 그 사람이 내한테 어? 먹겠는가 물어봐가지고 한 마리만 먹겠다니까 나 그런 건데.
응. 아 그래, 미안하다.
야, 나 진짜
아니 근데 난 진짜 이해가 안 된다. 고기를 잡아가지고 고기를 놔주는데 왜 고기를 잡네? 다시 한번 물어본다.
나도 모르지. 해보지 못한 게. 나는 삼태기일로 고기 잡아가지고 새치네 잡아서 배 따서 어죽을 씌워 먹었거든.
응.
그리고 그 어죽 쓰면 있잖아. 어죽이 뭐 쌀 있니?
맞아.
시래지에 또 감자에 또 있지. 그냥 그저 남새라는 남새 다 풀 뜯어가지고 있잖아.
맞다.
거기에 새빨갛게 가재 익은 그거만 있잖아.
어.
빗종 게살구지 그거는 게, 게는.
맞아. 맞아.
야, 근데 이 사람들은 이만한 물고기 잡아가지고 어?
어머, 어머머머.
야, 우리 북한 같으면 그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열흘도 살겠다. 물, 국물 우려 먹어가지고.
진짜, 응. 잉어가. 그 건강에 좋은 잉어로.
그렇지, 어.
여러분, 전 이 한국 사람들의 문화를 아직도 모르겠는 게, 아, 진짜 이거 물고기는, 물고기도 무슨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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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맛?
어, 설마 난 해보지 못해서 모른다고. 너 아까 내가 한번 해볼까?
언제 한번 가자 컨텐츠 찍으러.
하,
아니 고기는 잡히는지 모르겠다 나는.
야, 근데 거기 낚싯대 놓고 있으면 나는 잠이 오지 않니? 일단 한번 가보자.
일단 가보고 가봐야 되는데 여러분, 아, 난 조금 억울해 이런 말 들을 때는. 아, 그 잡았다가 왜 살려주니?
그것도 생명이라서 보면 살려주겠지. 그럼 잡지 말던가, 어?
아, 그럼 언니 생명이랑 말하면 언니 돼지고기 먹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낚싯대, 나
그건 생명 아니야 그러면? 잉어만 생명이에요?
됐다, 돼지고기 말하지 마라. 내 좋아하는 거는. 에는.
자기 좋아하는 걸 다치지 못하게 하면서.
아니, 그 사람들이 놔주는 거 어떡하라고. 하라고. 그럼 이제부터 다 가지다 니 먹을래?
근데 진짜 그 말하니까 여러분 저 진짜 처, 놀랐던 게 그 불멍 보는데 처음에 또 화가 이까지 올라왔잖아요.
냉장고 들어갈 자리 있니?
낭만 캠핑?
응.
어, 그거 할 때 여러분 처음으로 제가 불멍이란 걸 본 거야 언니. 근데 불멍이 뭔 줄 알아?
몰라.
불을 그냥 피워. 위에다가 해먹지도 않아. 나무를 사다가 딱 딱 나무가 타는 거를 가만히 앉아 본, 어 그거 앉아서 본대.
그냥 그걸 탁탁 튀는 걸 보고.
돈 주고 나무를 사서 불 위에다 밥도 안 해먹고 불을 그냥 나무를 태워버리는 거야. 내가 언니 그거 보고 처음에 완전 음, 나 진짜 완전 이게 인상 조절이 안 돼서 빡친 거야 내가. 이것도 얼마나 억울하니? 아니 아니 야 뭐라도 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, 그 나무를 왜, 그러니까 거기다 뭘 라면이라도 끓여 먹던가 부침개라도 구워 먹던가.
안 해, 안 해, 안 해. 그냥 가만히 앉아서. 북한에서 태어난 사람이면 이거를 이해할 수가 없는 거다. 우리는 그 나무 한 조각이 없어갖고 산에 올라갔고 미끄러지면서 맞아.
그래, 허리 다치면서 우리 막 어우
근데 그냥 불멍만 화가 나는 줄 아니? 응?
또 뭐.
이제 그 낚시멍.
아니 근데 그 사람이요, 그거 하면 그렇게 흐뭇하대. 이 세상을 가진 것처럼 행복하대. 근데 그 사진 찍어온데 이야, 어, 이 세상 우주를 가진 것처럼 그렇게 행복하단다.
야, 예전에는 나는 물고기 이렇게 지긋지긋 사람들이 물고기를 너무 좋아하고 그 고기를 이제 맛있게 먹어야 돼서 행복하게 웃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 결국엔.
아니래.
야, 낚싯대 하나 얼마인지 아니 언니야 이제 보니까.
모르지, 해보지 못했는데.
비싼 건 몇백만 원.
근데 우리 그거 찍으러 가자. 그 몇백만 원짜리 누가 사니? 너 사겠니?
아 어디서 아이 그 아이 싸, 싼 것도 있어.
렌탈해야 되니?
싼 것도 있는데 하여튼 비싸.
싼 거에는 고기 안 걸린다.
그래?
고기도 비싼 건 알지야.
언니는 무슨 자랑이.
야, 그 사람들이 비싼 거 살 때는 일리 있지야.
거기다 더 놀라운 거 한국의 자전거 얼마나 비싼지 아니 언니야? 진짜 몇 천만 원짜리도 있단다.
백만 원 되겠지 뭐.
그 우리 지금 탈랄라 하고 하는 그 지원 오빠 있잖아 언니.
어,
그 오빠는 운동한다고 일부러 차가 없는 게 아닌데 자전거 타고 다닌지. 우리는 학교에서 장마당으로 뭐 학교에서 회사로 이런 것 때문에 우리 북한에서는 자전거 탔잖아.
그치.
여기는 운동 때문에 탄딘다. 몇백만 원씩 주고 그게 운동 기구랜다. 응.
근데 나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한테는 멍이 없다. 나는 애들 키우는 게 멍인가?
그건 무슨 멍이야?
그 멍이 아니지. 그게 누구나 여자들 다 하는 거잖아.
갑자기 무슨 멍이야? 그건 멍이랑 이거 달라.
너 있다며 멍이 너는. 근데 나는 없다고.
난 탈랄라가 잘 되는 꿈, 멍.
그 소린가? 언니 이좀 우리 그 소리야?
그래.
불멍이라는 게 그 소린가?
그래. 나는 없다.
모르겠다.
나도 그럼 나도 탈랄라에 멍 해야 되니? 근데 나 좀 이 밤중에 좀, 야 진짜 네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나도 지금 졸린다고.
알았다고! 씨, 끝내자 빨리. 자, 오늘 우리
에어컨도 없는 데서 이게 북한입니다. 여, 어우 땀이 나가지고 등띠 다 젖어서.
북한? 대불렀구나. 북한에 무슨 전기 있니? 무슨 여기 북한이야? 북한에 이 시간에 전기 있니?
그러고 그러고 보니 불이 불이 너무 빨가네.
그리고 저기 저 선풍기 돌아가는데 지금 북한이라고?
아따 잘못했다.
아, 일단은 대한민국에 와서 좀 화가 났습니다. 제가 많이 화가 났는데 고기를 잡아서 먹지 않고 고기를 잡아서 물에다가 놔주는 그 심리를 아직 모르겠고, 밥이라도 뭐 계란 후라이도 해 먹을 것이지 그 승성한 나무를, 그 나무도 그렇게 좋은 참나무를 가져다가 돈 주고 막 만 이천 원씩 한 박스 사다 놓고 언니 딱딱 소리 나는 거.
해봐야 안다.
우리 북한에서는 그 매일 불 떼거든요. 불멍 맨날 하는데 우리 그거 싫거든. 콧구멍 새까매지는 거. 그거를 돈 주고 자동차 타고 가서 어, 나, 나 숨이 차다.
느낌 아니까. 그, <laughs> 그 사람들이 느낌을 아니까나.
응, 갑자기? 갑자기 그래? 어, 알았어. 응. 몰라 그래. 저는 도대체 왜?
나도 모르겠어.
그리고 북한에서는 막 자전거 타고 다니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그 자전거 운동기구로 그걸 타고 다니고, 자동차는 있는데 자동차는 또 따로 있고 자전거 따로 있고 거기다가 에너지 소비하는 것도 도대체 이해 안 되는데 아주 이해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
그 사람들 가서 찾아가서 실전적으로 해보고 느낌을 알고 화가 화를 안 내겠습니다.
음. 네, 대한민국에서 문화 풍족하다 보니까 북한 탈북민들이 와서 이렇게 문화 충돌이 자꾸 있는데요. 그래도 나는 풍족한 데서 문화 충돌이 있더라도 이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.
맞습니다.
먹을 게 많고 흔하니까 풍요로우니까 그러지도 않은 게 알겠습니까?
밤중에 운전할 때는 전세를 내가지고 그냥 도로를 달리니까 또 좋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 밤늦게라도 또 언니가 전세 내고 도로를 다 산 것 같은 그런 감사함과 풍만함을 전해드리고자, 전달해드리고자 제가 밤늦게 언니를 초대했습니다.
요거는 느낌을, 이런 느낌은 내 혼자 압니다.
네, 여러분 느낌, 한국에 대한 느낌 모르겠으면 탈북하세요.
아니까.
<laughs> 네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